여긴가? 안녕하세요. 여기 가죽 공방, 딱 가죽이네.
안녕하세요. 가죽이 있네요.
가죽이 있네요.
네.
저희가 잘 찾아온 거 맞죠?
네.
네, 오늘 저희가 새해 가죽 선물을 하려고 저희 서로에게 왔습니다.
정답. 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기는 약간 커스텀 지갑처럼 생각하면 되죠. 저희가 원하는.
네, 그렇죠. 저희는 이제 손님분들이 오셔서 오시기 전에 미리 샘플을 보여주시고요.
네.
그거를 바탕으로 저희가 도안을 같이 그리고 제작을 하는 방식으로 나가고 있거든요.
네네네.
이제 워낙 커플분들이 많이 오시다 보니까 이제 커플분들 취향에 맞게 준비해드리고 있어요.
네. 근데 이거는 원래 살짝 준비가 돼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이제 커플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한 2시간에서 3시간 사이에 끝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미리 해놓습니다.
아, 네.
오.
아, 그럼 저희가 뭐부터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우선은 그럼요.
이름도 새길 수 있죠? 흐.
이제 커플분들이나 친구분들이 오시면 가장 많이 하시는 게 서로 만들어주는 걸 가장 많이 하세요.
아, 그럴까?
지민, 유미.
유미.
네.
응, 좋다, 좋다.
그래서 오늘 두 분이 서로 바꾸셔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또 지갑 선물이 또 의미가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새해에는 돈 많이 벌고, 저기 아까 저기 써있더라고. 오늘도 카드 긁으면은 내 통장은 통장.
네. <laughs>
아, 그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적당히 긁으시고 통장이 되길만 생각하면서 바라면서 지갑 선물 주는 걸로.
그럽시다. 그러십시다. 네네네. 그래도 가죽 공방이니까 선생님 이거 레자는 아니죠?
네네. 아, 그럼요.
너무 창피하다 진짜.
뭐 흔히 다들 아시잖아요.
아니, 확인해야 돼, 이런 거 확인해야 돼.
이거 이런 가방 하나씩 있으실 텐데요.
아, 똥 가방 그건가?
네, 맞습니다.
루똥, 루똥.
아,
로똥 가방에서 이제 손잡이로 주로 활용하는 이제 가죽이고요.
네. 아, 그 손잡이 부위에 쓰는 그,
맞아, 맞아.
네네. 이 가죽은 장점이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색이 예쁘게 변하실 거예요.
색이 약간 진해지더라고.
네네.
그죠?
어,
그래서 요즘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는 가장 좋아하는 느낌의 가죽입니다.
네. 이게, 그러네.
아하.
냄새가,
내가 드는 그 가방 맞네요.
맞네. 딱 장롱? <laughs> 옷장 열었을 때 딱 나는 향.
어. <laughs>
그러네요. 자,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하실 거는 이제 저희가 작업을 하기 전에 각인을 먼저 다 넣으실 거예요.
네네.
각인부터 해야 돼.
네. 그래서 이제 서로 이름 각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게 살짝만 해도 되네요. 유미!
여기 있습니다.
어머!
유미!
어.
강유미입니다.
와. 이렇게. 어.
뚫릴 수가 있구나.
어.
웃긴다.
예? <laughs>
이제 저희가 각인을 다 끝냈으니까요.
네.
여기 보시면은 제가 가이드라인을 다 그려드렸어요.
네.
이 가이드라인을 요 치즐이라고 되어 있는 이 토크, 네, 치즈 아니고요, 치질.
치질이요? 치질.
네, 치질. 치질을 활용을 해서
치질. 치질이 아니고 치질.
아, 치즈.
<laughs> 이제 여기다 구멍을 다 낼 거예요.
네.
구멍을 내실 때는 이 제일 뾰족한 부분이 이 선에 딱 붙어야 돼요.
음. 네. 음.
이런 식으로. 얘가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고요.
네.
네.
몇 대 때리면 돼요?
더 세게.
됐다.
네, 여기까지. 힘들이 좋으신데요.
오.
힘을 또 너무 주면 안 되겠네요.
네.
그쵸?
이게 본인이 해보는 게 중요한 거죠, 그냥.
네. 지금 보시면 저희가 이제 구멍이 그냥 동그랗지가 않아요.
네, 약간 네모.
보면은 사선으로 이렇게 뚫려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네.
네네.
네.
거예요. 저희는 이 사선을 살려서 바느질을 할 거고요.
네.
그거는 이제 핸드 스티치로밖에 할 수가 없는 이제 가장 유명한 새들 스티치라는 방법을 활용을 할 거예요.
Saddle, saddle stitch.
Saddle stitch. Saddle stitch는 말 안장을 원래 바느질할 때 쓰는 방법이거든요.
네네네네.
이렇게 되면은 일반 저희 wishing을 활용해서 하는 바느질보다는 훨씬 강도가 세서 한 땀이 풀려도 실 전체가 풀리지가 않아요.
음.
네, 그래서 오늘 그 방법으로 바느질을 하실 겁니다.
아, 네. 네네. 한번 확인하고,
오른쪽에서 구멍 체크.
하고, 다시 빼고,
네, 들어갔다고 하면 왼쪽에서 먼저 바늘이 들어가고요.
네.
하고, 옆으로 최대한 당기고,
왼쪽에서 들어간 바늘은 사선의 밑으로 최대한 당겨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위로, 그리고 당기고.
네.
땡기고.
됐다.
모양 잘 나오시나요?
네, 된 것 같아요. 이런 게 아무 생각도, 무념무상이라고 하잖아요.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아무 생각도 안 들고, 그래서,
네, 맞아요. 저희 수강생분들도 많이 오시는 이유가 바느질 할 때는 아무 생각도 안 나거든요.
네. 네. 맞아. 이것만 집중하잖아.
네, 그래서 그때 그 순간만큼은 힐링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아, 맞아.
이제 뒤쪽은 일자로 일정하게 나와줘야 예쁜 바느질이 나와요.
곱다, 고와.
진짜,
잘하고 있다, 유미. 잘해.
아니, 바느질 대회에 나가도 되겠어. 바느질 대회 있는 거 알죠?
네, 바느질 너무 다 잘해주셨어요.
아유.
네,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이 많이 고우신 것 같습니다.
잘했다. 네.
네.
<laughs> 이제 저희가 마지막, 네.
지민이의 피부 같구나. 곱다.
<laughs> 지금 요 단면을 다시 요 크림으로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 그러면 색이 살짝 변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네네네.
네네네.
네, 이렇게 변한 상태에서 이 slicker를 활용을 해서 제일 밑에 칸이요.
네.
제일 밑에 칸을 활용을 해서 올려놓고, 얘는 꾹 누르는 게 아니라 살짝 위로 띄워놓고 빠르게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아. 이거 하다가 열심히 하다가 조는 사람 있죠?
네. <laughs>
지금 약간 졸음이 와요.
왠지 단순 작업이라 이렇게 졸 수도 있을 것 같아. 안 먹게 조심해요. 못 쓰게 된대.
아, 본인 거라고 조심스럽기는 정말.
아예 그렇게 들렸나?
아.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복 많이
돈 많이 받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받으세요.
선배님이래. <laughs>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잘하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 예뻐요.
아휴, 내가 현찰이라 좀 껴서 줬어야 되는데.
없어?
미안하다.
예라이. <laughs> 다른 사람한테 줄 생각으로 만드니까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힐링 플러스 되게 뭐 새해 뭐 되게 벅찬 그런 각오를 하게 되는 그런 마음가짐을 하게 되는 그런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의미 있다.
맞아요.
네.
네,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